냐옹. 냐옹. 재현아 왔다. 냐옹.
다리 있나 봐봐.
응?
부러졌나? 다리?
어, 복종하네. 냐옹. 저쪽의 고양이는 아니야.
아빠 저기 가 있어봐. 가 있어봐.
냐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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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이제 저놈 왜 안 와? 냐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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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봐. 여기 보자. 너 좋은가 보다.
진짜 뭐해?
부비부비해? 냐옹. 형아 좋아? 그래, 그래. 아이고. 우리한테 사랑을 느꼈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가, 제동이. 우리 고양이잖아.
그러게. 이거 큰일 났네. 우리 고양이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. 냐옹.
우리 부르자.
냐옹.
큰일 났어.
왜?
우리 고양이 사육사야. 저놈은 도망가고. 야옹, 오, 오. 그래서 야옹, 아이고, 아이고. 야옹, 야옹. 엥.
만지지 마.
일단 손 닦으면 돼. 길들였어. 야옹, 형. 야옹, 야옹, 야옹. 저 고양이는,
아빠 신발 들지 마. 신발 들지 마. 너 그거.
저 고양이는 아예 오지도 않네.
얘 다리 불편한가 봐.
응? 이거 더,
얘 다리 불편한.
쟤는 많이 싸워서 그래. 귀가 잘렸어.
아닌가? 아니야, 얘. 길고양이는 원래 귀.
얘도 왜 우리 따라와? 쟤는 왜 따라와? 야옹, 야옹, 야옹. 그래, 야옹. 야, 너 형한테 가냐?
머리 박았어.
응? 너는 너무 소심하다, 야. 야옹, 이리 와봐. 깜댕이, 깜댕이. 야옹, 깜댕아. 야옹. 응, 나, 나, 나.
쭈구리 앉으면 온다. 아빠 다가가리면 안 돼.
응.
쭈구리 앉으면 와.
쟤는 겁이 많아.
쭈구리 앉으면
박치겠다.
와. 무릎에서 포기하면
응? 아이고. 응.
올라온다. 찍은 거 보여줘.
응.
모기한테 너무 많이 물린다.
응. 응. 이거 꼭 너구리같이 나와.